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폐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 건강하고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의 영상은 일본의 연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본의 연호. 일본이라는 나라는 서기를 쓰질 않습니다. 서기를. 연호라고 하면은 그 나라 천황이 바뀔 적마다 천황의 이름을 따서 연호를 짓습니다. 그래서 연호 몇 년, 연호 몇 년 하는데, 특히 저는 왜 이 영상을 올려드리냐면은 저는 그 돈을 수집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일본의 화폐나 동전에는 그 발행연도를 연호를 붙입니다. 연호를 넣어서 몇 년, 몇 년 해서 아, 이게 몇 년 된 동전인지 화폐인지 궁금합니다. 서기를 치면은 아, 이게 몇 년 됐구나 이렇게 잘 알아듣겠는데, 꼭 그 연호 몇 년, 몇 년 이렇게 연호를 붙여서 서기를 쓰질 않고 하다 보니까 궁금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본의 그 연호에 대해서 제가 아는 데까지 알려서 영상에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연호가 메이지 명치천황이라고 합니다. 1868년, 1868년에 시작해서 1912년에 끝납니다. 명치천황은 일본 122대가 됩니다. 122대 천황이 됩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대종 다이소라고 합니다. 다이소. 1912년에 시작이 됩니다. 1912년에 시작을 해서 1926년, 1926년에 끝이 납니다. 대종 다이소 천황이. 세 번째는 이제 쇼와 천황이 되겠습니다. 쇼와 천황이 되겠습니다.
1926년에 시작이 돼서 89년에 끝납니다. <clears throat> 대종다이소 천황은 123대가 되겠죠. 123대 천황이 되겠고, 쇼와 천황은 124대가 되겠죠. 124대. 쇼와 천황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름이 히로히토라고 합니다. 히로히토. 히로히토라고 하는 사람은 1926년에 이제 쇼와 이제 그 연호가 시작되는 해가 되는데, 바로 세계 2차 대전을 일으킨 그 장본인이 됩니다. 히로히토가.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평성 헤이세이 시대라고 합니다. 평성 헤이세이라고 합니다. 연호가 1989년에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연호가. 그래서 2019년에 이제 끝이 납니다. 125대가 되겠죠. 평성은 126대가 되겠습니다. 126대가 되겠죠. 이 평성 헤이세이라고 하는 천황의 이름은 아키히토가 됩니다. 아키히토.
아키히토라고 하는 사람 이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이제 그 레이와 영화 시대라고 합니다. 레이와 영화 시대라고 이제 하는데, 레이와 이제 영화 그 천황이 되겠습니다. 2019년에 이제 등극을 해서 현재까지 이제 하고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천황이. 그래서 이 일본은 이렇게 명치라고 하는 그 천황이 일본국을 일본 제국이라고 이름을 이렇게 일본을 일본 제국이라고 칭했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일본, 이때서부터는 일본 제국이라고 해서 메이지 명치 천황이 연호가 1번이 되고 2번이 대종 다이쇼가 2번, 3번이 쇼와 천황이 이제 3번이 되겠습니다. 연호가 4번이 평성 헤이세이라고 하는 천황이 4번이 되겠습니다. 5번이 레이와 령화라는 시대. 지금 현재 그 천황이 다섯 번째가 연호가 되겠는데, 레이와 영화라는 거는 이제 그 일본 뭐 고문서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름다운 조화, 아름다운 창조 뭐 이렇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창조라고 그러한 뜻이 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조화, 아름다운 뭐 창조, 조화 뭐 이렇게 이제 그러한 뜻이 있다고 그래요. 그 레이와 영화라는 그 일의 말의 뜻이 아름다운 창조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는 뭐 초창기는 기원전이겠죠. 기원전 592년에서 710년, 이게 나라도 아니고 이제 이게 뭐 집단 모양하고 모여서 아마 그렇게 했겠죠. 그래서 그 시대가 아스카 시대라고 합니다. 아스카 시대. 일본의 초창기 아스카 시대라고 합니다. 아스카.
아스카 시대라고 하는 그 시대가 원년 기원전 592년에서 뭐 710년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나와 있고, 왕의 국가로 시작되는 것은 <clears throat> 기원전이죠. 이것도 645년에 시작이 됐네. 645년, 654년. 우리나라 역사보다 엄청 기록이 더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650년 처음 시작은 그 국왕이 이제 나라에 이제 나라를 만들고 기원전 654년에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쭉 내려오다가 이제 일본 제국이라고 붙인 것이 1868년 메이지 천황이 원년이 되면서, 연호가 원년이 되면서 이제 일본 제국이라고 이제 그 나라 일본을 나라의 이름을 그렇게 붙였다고 합니다. 2번이 대정다이소, 3번이 쇼와 천황, 4번이 평성 헤이세이, 레이와 령화시. 지금 이제 그 2019년에 이 사람이 이제 등극을 해서 천황이 현재 천황이 되겠습니다. 찾아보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알겠어요, 저도. 그래서 처음에 이제 궁금해서 여러분도 이제 뭐 궁금할 것도 없지만은 이 화폐나 이런 걸 좀 사랑하시는 분들은 일본 화폐나 이제 동전을 좀 다루다 보면은 반드시 이게 메이지 몇 년, 뭐 대정 몇 년, 쇼와 몇 년, 평성 몇 년 이런 것이 이제 붙습니다. 그 발행 연도가. 그래서 이게 얼마 어떻게 된 건가, 몇 년이 됐나 이게 궁금해요. 이게 서기를 찾아보니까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래서 별거 아닌데 일본의 그 연호에 대해서 오늘은 대강 제가 좀 아는 데까지 이렇게 알려드려 봤습니다. 일본은 서기를 쓰질 않다 보니까 우리는 좀 생소해요. 그 연호라고 그래서 그 쓴다 그래 이렇게 보면 참 궁금합니다. 연호라는 것이 바로 천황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황이 새로 등극을 하면서 천황의 이름을 따서 그 연호를 이제 붙입니다. 그래서 일본에 이제 연호를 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